당신이 모르는 게임의 모든 것을 파헤친다. G맨 게임종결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 인 엠씨 빌랑입니다. 후후! 빌랑파 고추 사랑해요. 아, 네, 그분들이 또 저를 따라온 것 같습니다. 이번 G맨 게임종결자, 지난주에 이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가장 뜨거운 사랑을 받던 대정령의 진겜 명겜의 장면들을 모아 모아 진겜 명겜 하이라이트를 모아봤습니다. 어, 뭐가 나올지 정말 가슴이 빌랑빌랑 머리가 궁금궁금하지 않아요? 새로운 유행어입니다. 자, 어떤 장면들이 준비되는지 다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대정령의 진겜 명겜! 저번 주에 한번 나가자마자 엄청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코너죠. 아, 여러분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드리고자 제가 피디님께 제의를 했던 코너인데 역시 저의 예상은 틀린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회도 굉장히 이상한 게임을 하나 들고 오신 것 같습니다. 피디님께서 괜찮아, 좀 뭐 버틸만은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 거 보니까 뭐 그냥 뭐 긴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오, 이 메인 화면이 굉장히 깔끔하지 않습니까? 네, 자작 게임 치고는 좀 고퀄리티인 것 같은데요. 일단 게임 How to Play. 단 하나의 맵으로 구성된 게임에서 삼십 레벨의 각기 다른 시스템으로 플레이해 나가는 형식의 게임입니다. 게임 화면 하단의 힌트를 활용하여 시스템을 파악한다면 좀 더 수월한 플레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이해 갔습니다. 그러니까 힌트가 나오면, 아래쪽 자막에 힌트가 나오면 그 힌트를 이용을 해서 클리어를 한다는 소리죠. 네, 벌써부터 give up 하고 싶지만. 밀어서 잠금 해제. 뭐 마우스로 하나? 어이, 별걸 다 넣어놨네. No difficult. 네, 아무것도 없다네요, 힌트가. 네, 그러면 그냥, 예, 그렇습니다. 스위치를 누르면 문이 열리고 나가는 방식이네요. 그냥 이게 다라니. 똑같은 맵이라니. 아, 예, 그렇습니다. 리버스. 거꾸로죠. 예, 그래서 컨트롤 이렇게 반대로 돼서, 예, 이런 식입니다. 네, 그냥 게임 보니까 알겠네요. 네, 이런 류의 게임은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지금 아래쪽에 힌트가 나오면 그 힌트가 적용이 되는 게임이에요. 자, 손쉽게 클리어. 어, 이거 뭐 저의 추리력이라면야 이거 금방 깨겠는데요. 십, 십이라니. 점프가 딱 열 번만 가능한 거 아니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습니다. 점프가 열 번만 되는 거예요. 예, 저 의미를 뭐 아는 데는, 아, 근데 뭐 이거 제작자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딱히 고민할 것도 없이 굉장히 높은 평점을 줄 수가 있겠는데요. 게임이 굉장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컷? 컷? 잘라라, 자르라고? 뭘 자르지? 머리를 자르나? 잠깐만요. 마우스. 허, 컷, 커팅. 컷, 입력. 스페이스바, 점프. 뭘, 뭘 자르라고, 뭘? 잠시만요. 컷, delete? 아니야. 이에스씨?
이에스씨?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요. 아니, 아니야. 에이, 아니지. 로드는 예, 그렇습니다. 로드가 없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보통 원래 이에스씨를 게임 끄는 키로 다 하나요? 예, 아직까지는 뭐 괜찮습니다. 오늘, 오늘 이번에는 제가 멘탈 붕괴를 안 하기로 했어요. 예, 오늘의 도우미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빌랑씨!
네! <laughs> 지켜봤는데
오케이. 자, 예, 아이디어가 굉장히 좋으신 우리 빌랑씨, 머리가 좋으시지 않습니까? 상상력 하나 풍부하신데.
컷!
컷.
자르다.
네, 자르다.
이게 터치 기능이 있는 모니터인가요? 자, 보십시오. 이 손가락으로 제가 해냅니다. 쭉! 안 되네요.
예, 스페이스바. 이것도 아니고 자르는 거.
그냥 이 모니터를 이렇게 부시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거
컷! 그냥 이거 촬영 컷 시킵시다, 이거.
이거 마, 마이크로 뭐 들어가 막 이식되는 거 아니야? 씨오티 컷 컷 컷 컷 컷.
컷! 잘라!
짜, 잘려라.
아, 이거 어떻게 알아요?
잘라내기가 컨트롤 X인데 잘라내기도 아니야. 어?
어? 뭐야? 저 왜 생겼어?
그래.
뭐, 언제부터 있었던 거야, 저건?
그러니까 아, 컨트롤 X를 누르니까 여기 이게 생겼다.
한번 죽어봐요. 다시 보죠, 확인.
네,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요?
네?
딴 걸, 그니까, 아까 내가 여기서 하나씩, 눌-, 뭘 누른 컨트롤 X가 아니야. 어, 뭐야?
컨트롤 V, 컨트롤 V인데?
다, 다 죽어봐요.
아니, 잠깐만, 컨트롤 V 한번 해보세요.
뭐야? 붙여넣기 한 거예요, 지금?
야! 야! 이게, 이게 잘라내는 거냐?
이거,
붙여넣기지?
이걸 어떻게 알아?
야야!
뭐, 뭐요?
예, 어이가 없네요. 컷은 잘라내다라는 뜻이고 붙여넣기가 아닙니다. 예? Full mosquitoes. 모기가 꽉 찼다고? 뭔 소리죠? 뭐야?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뭐 잡는, 뭐 잡는 거예요? 잡으라는 소리도 없었잖아. 얘네 뭐 어떻게 잡아? 얘네를 뭘, 뭘로 잡아? 얘네를 뭐 마우스로 잡아? 아니요! 마우스로 안 죽어요. 아니, 키는 안 눌러본 게 없고 지금 마우스로도 다 해볼 거 다 해보고 근데 안 되잖아. 그럼 답이 뭐겠어? 그냥 제작자의 머릿속에 뭔가 답이 있겠지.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거 공략집 없습니까? 말이 됩니까? 그래, 엄마가 애한테 심부름을 시켰어. 애야, 순두부 좀 사오게 만들어야지. 그러면 애한테 야, 앞에 있는 마트야 라고 말을 하겠어? 순두부를 사와 이렇게 말을 해야지. 이해갑니까? 엄마가 순두부가 필요해. 그럼 애한테 야, 앞에 슈퍼가 힌트야 이렇게 말을 하냐? 순두부가 힌트야 이래야지. 이거 뭐야? 모든 모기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알아? 모든 모기들을 처치를 하기 위해서 힌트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이런 게임이라고! 말이 안 되잖아. 야, 제작자!
안 합니다. 어쨌든 진게임 명게임 여기까지입니다. 이건 멘붕 할 타이밍도 없이 그냥 게임이 굉장히 거지 같았어요. 뭐 마지막으로 이 게임을 제가 금액을 또 먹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일단 이 게임에 마지막으로 먹일 금액은, 예, 이거 분명히 다이나믹 로동질을 하면서 이렇게 만들었을 텐데 로동의 대가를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대가로 오백 원 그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 한 마리. 어쨌든 여러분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현장에 있는 대정령 씨 부르도록 하죠. 대정령 씨 해줘야지.
안 되잖아. 뭘까 이게?
몰라, 망했어 이거.
뮤트가 있네. 뮤트를 시켜봐요.
오!
뮤트가 있네. 뮤트를 시켜봐요.
오! 야! 이거 나 불렀어야죠. 아. 아니 근데 왜? 왜 저거야?
왜, 왜 T지?
T.
왜 T지?
M I K K A.
지금 물음표네.
그렇지.
멀리.
그렇지.
예. 이쪽으로 한 거 아니에요? 어, 됐다.
아, 지지.
오. 오.
<laughs> 어, 대박이야.
야. 저쪽으로 계속 왼쪽으로.
마이크.
이건 안테나구나.
오, 뭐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어, 뭐야, 뭐야, 뭐 어떻게 했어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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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죽어봐요, 죽어봐요.
아, 싫어, 싫어.
죽어봐, 죽어봐. 뭐 했는데요?
아, 몰라, 막 두들겼어.
<laughs> 이런 게 어딨어?
형이 조폭인데 너무 희 서정적인 거 아닙니까?
어, 어디 갔어? 어, 어, 어디 갔어? 어?
빰빰빰빰.
빠빠빠빰. 집에서 하세요. 막내 이제 정신 차리고 공부하자.
네, 이 게임에 제가 매기는 가격은요, 마이너스 오천 원입니다. 이런 게임 누가 만들어? 마이너스 오천 원입니다. 저 안 할 거예요 더 이상.
우린, 우린 열심히 집에서 하세요.
네, 마이너스 오천 원입니다. 네.
저 만 원이요, 만 원.
네, 저는 이만 원이요.
잘 만드셨어요. 화이팅!
너무 너무 잘 만들었어요.
게임 제작자 화이팅!
화이팅!
시즌 쓰리로 다시 돌아왔다. 대정령의 진게임 명게임. 아, <laughs> 이 코너가 아직도 살아있다니 진짜, 예, 뭔가 원망스럽네요 제작진분들이. 예, 뭐 시즌 쓰리가 오면서 진게임 명게임이 뭐 달라진 거라고는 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자, 일단 게임이 거지 같은 거는 똑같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뭐 긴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오늘도 그냥 바로 게임을 하도록 하죠. 그래도 진게임 명게임인데 게임을 좀 평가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게임 이름이 슈퍼 스퀘어. 슈퍼한 네모. 네모가 슈퍼하다. 강력한 네모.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이 별점 다섯 개라고 하면 한 세 개 반?
한 세 개 반 정도?
네. 한 만 원, 이만 원 잡고 통 크게 그냥 한 이만 원이 좋겠죠?
이만 원이요?
그럼 출발! 네, 여기서 예, 그렇습니다. 이게 뭐 이제 그럼 출발이라는 문구가 나왔을 때 엔터키를 누르면 게임이 시작이 되는 방식이고요. 어, 아, 위에 지금 보시면 제목 표시줄에 베이직이라고 적혀 있죠? 네, 이게 그냥 스테이지의 뭐 힌트라던가, 네, 어떻게 보면은 스테이지의 이름이 될 수가 있겠네요. 니들. 니들은 장애물이라는 의미일 겁니다. 맞나요? <laughs> 아닌가요? 예. 이거 뭐지 이건? 예, 이 빨간색 블럭은 아! 네, 오, 보시다시피 그 오른쪽에 요거 있잖아요. 네, 이걸 누르면 없어지는 블럭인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아! 야! 아! 아나콘다. 네, 요거는 이제 아! 저게 야, 이 공의 궤도를 잘 봐야 합니다. 이게 공이 딱 이렇게 더블유 모양으로 이렇게 딱 튀고 있잖아. 이게 딱 이, 아, 그게 있다고요. 그런 게. 아니, 이게 밖으로 튀었다가 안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같이 들어가줘야 돼요. 지금이야, 지금 이 타이밍. 그렇지. 아, 진짜 이게 천재들만 잡을 수 있다는 이 타이밍. 자, 점프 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거 빨간색 뭔가 불안한데 이거 누르기가. 일단 눌러보겠습니다. 어이? 지금 이거를 밟으면, 아, 지금 이게 전화면으로 다시 돌아가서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위쪽에 빨간 블럭이 있었고 그 위에 흰색 공이 있었는데 그 흰색 공을 밟으면 이렇게 점프가 된다는 소리죠. 그렇다면 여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저 빨간 네모 칸을 없어지는 순간 저 점프볼이 떨어질 때 점프볼 떨어지는 거를 딱 이렇게 딱 밟고 두 번 이 단 점프 딱 높이를 이렇게 딱 올라가면 여기로 딱 올라갈 수 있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거를 내가 잘 보세요. 내가 무슨 의미를 했냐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야. 잘 보세요. 내가 무슨 의미를 했냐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야. 이게 바로 G맨이다. 이 허접들아. 자, 요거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허터! 자, 요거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허터! 아나 <laughs> 예, 원래 예, 원래 G맨은 하나를 할 수 있으면 둘을 하지 못하는, 예, 재미도 있어야죠. 깨알 같은 재미. 예, 아는데 못해야 원래 웃기지 않겠습니까? 제가 웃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 진게임 명게임이 원래 게임을 잘하는 코너가 아니라 제가 웃기려고 하는 코너 아니겠습니까? 하! 이 녀석아. 빨간색은 좀 빨리 지나가니까. 자, 여기서 긴장하다가 요거 저거 넘어가야 되나 저걸? 예, 여기서부터 이제 컨트롤이 약간 살짝 난해해지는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전 G맨이니까요.
이 녀석아! 아, 잠깐만! 지금이다! 하! 아, 짜! 하! 아, 짜! 가자! 엄청 빠르네요. 저 빨간색 저거 저거 빨간색 저 얼굴 캡처해서 시청자분들 보여주세요. 진짜 기분 나쁘게 웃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 가증스러운 것. 자, good luck. 그냥 운빨로 깨라는 것 같습니다. Good luck. 당신은 운이 좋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이런, 이런 경우에는 예, 그냥 진짜 운인데요. <laughs> 자, 여기서 블럭 떨어지고 살짝 이렇게 오른쪽으로 막 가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저 뭐야? 저 별표 위에서 나올 때까지 무조건 하라는 거 아니야? 그렇지. 뭔데 이게? <laughs> 야, 내가 했던 게임 중에서 제일 어이없네. 이거 제작자분 게임을 만들 거면 똑바로 만드세요. 이딴 게임을 어디 감히 G맨에다 보내? G맨 시청률이 그거밖에 안 되는 거 안, 되, 안 되는 걸로 보여? 큰일 났습니다. 빌랑의 병이 나한테 옮겨졌어요. 아우, 아우, 지금 흥분해서 그렇습니다. 아, 아우, 짜증나! 아! 아우! 오! 이게, 야! Good luck! 그래! Good luck! 나! <laughs> 난 운이 안 좋다고요. 보통 어 집에서는 과자 한 봉지 나오면 아 이거 막 다 먹기도 좀 힘들고 막 이거 과자 막 이렇게 탈탈 털어 먹다가 막 하여튼 과자가 좀 막 풍족히 있으면 과자가 꼭 남고 그러잖아. 근데 학교에서는 과자 한 봉지를 딱 뜨는 순간 무슨 연성진이 열린 것처럼 애들이 막 몰려들어가지고 막 과자가 한순간에 막 없어지고 과자가 학교에서 유난히 맛있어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과자 하나를 가지고 야 이거 가질 사람 가위바위보 하자 이러면서 막 애들이 모여가지고 가위바위보 이러면서 여기서 이긴 사람이 가져가는데 난 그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적이 딱 한 번도 없다고요. 난 원래 진짜 운이 하나도 없어. 삼십분의 일 확률에서 걸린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진짜 그게 수십 번인데. 그런데 이렇게 많은 픽셀에서 이 수천 개의 픽셀에서 하나를 걸린다는 게 내가 이게 걸릴 것 같냐고요. 걸렸습니다. 내가 이게 걸릴 것 같냐고요. 걸렸습니다. <laughs> 이거 <laughs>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여러분들, 이야 이거, 야 갑자기 살맛이 난다. 괜찮네요. Watch out! <laughs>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엔터를 누르신 후에 바로 떨어지거든요. 이거 돌아가는 거를 적절한 컨트롤러! 찌아우! 열두 시 돌아갈 때 빌랑씨 웃지 말고 이리 와보시라고요. 빌랑씨 가면도 쓰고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카메라 안 잡히고 있는데 빌랑씨가 아이 형 빨리 언제 나 불러주나 이러고서 지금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거봐 지금 <laughs> 잘 나오고 있는데 빨리 와! 아이 뭐, 아, 내 알바생 로복씨.
와,
예.
아, 수고 많으십니다.
와,
와, 성질 급한 한국 사람. 아, 진짜 성질 급한 한국 사람. 발로 뛰겠어 제가.
네.
더럽게 못하시네요. 제가 풀 모스키토도 깼었고 이것도 한번 그냥 손쉽게 깨드리겠습니다.
네. 그게 제정신이 아니라는 증거예요.
아유, 너무너무 쉽네요. 게임이 너무 쉬워가지고 콧방귀가 <laughs> 더럽게 쉽네. 안녕.
아, <laughs> 예. 오늘 제가 하나 그 알아낸 게 있는데, 일단 빌랑 씨가 제정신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닌 사람이 깰 수 있는 게임만 잘 깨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깰 수 있는 거는 못 깨요. 저, 저분은 제가 빌랑 씨를 잘 아는데 게임 실력 그렇게 좋지도 않거든요. 네, 이거는 어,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빨간색 누르면 무조건 없어지는데? 저 피해서 갈 수가 있나 이거를? 잠깐만요 여러분들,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아! 와! 오, 필승 코리아. 자, 이거 아 피할 수 있네요. 이거 컨트롤로 이렇게. 아이씨, 어렵네. 네, 이런 뭐 이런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벌써 답이 나왔지 않습니까? 뭐 딱히 퀴즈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이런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깨기 귀찮으니까 알바생 부릅시다. 로복씨.
아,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예, 먹고 살기 힘들죠?
아, 요즘 팔십팔만 원 세대잖아요.
<laughs> 예, 예, 로복씨.
아, 힘들어. 예, 예.
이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피하는 거에 특화되어 있으시잖아요, 그래도.
아, 저 움직이는 거 피하는 거 잘하거든요.
나름. 아니, 저, 저, 아니, 가만히 있는 거 못 피하시고, 움직이는 걸 잘 피하고.
<laughs> 예, 제 자격, 예, 제가 그런 자격증이 없어요. 움직이는 거 자격증 저는.
아니,
<laughs> 짜증나. 오!
오!
봤습니까?
아니!
<laughs> 짜증나. 오!
오!
봤습니까?
아니! 아니!
새로운 공격 방법을 제가, 제가, 제가 해냈습니다.
아니! 아니!
제 진급시켜 주시죠.
아니, 수, 슈퍼 시의 컨트롤을 저런.
<laughs> 한 번 더 한다. 한 번 더 해요.
네, 한 번, 한 번 더 성공하면 부장.
바늘 야, 야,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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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장, 부장, 부장!
야, 부장.
야, 부장! 오케이! 한 번, 야, 한, 한 번, 한 번 더 하면 팀장.
한 번, 한 번 더 하면 사장. 아! 아!
오케이, 팀장.
네, 네, 네.
예.
아, 오, 됐다.
아니, 저런. 오케이!
나 정 팀장이야.
어.
그 의자 좀 옮겨주게 좀 미안한데. 정 팀장이야.
<laughs> 예, 결국에 자기가 들고 가네요. 자, 이번에는 이십사 퍼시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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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 저. <laughs> 롤리.
<laughs> 빨리 나오세요. 빨리. 예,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귀찮은 스테이지는 제가 꼭 할 필요 없이. 네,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여기 취직하셨어요?
아, 저 분장이야.
<laughs>
예, 우리 온라인 망해먹고 말아먹고 오랜만이야 대이사.
말아먹고. 아,
네, 아까 그렇게 저한테 망신당하고 또 저 부르고 싶어요? 한 번에 깨는 거 보여드릴까요?
제가 제가 밀어드린 거예요. 제가 제가 소속사가 된 거라고요 지금.
소독다요? 그렇군요.
아, 그 시즌 쓰리 되면서 우리 이거 G맨도 명칭 바꾸면 막 사람들이 어 새로운 프로인가 이러면서 보게 되지 않을까요?
그런가요?
네, 우리 이제 명칭 바꾸죠?
뭘로요?
대정령의 G맨?
그게 뭐요?
어이구. 제가 메인이니까 일단 네, 참 잘했어요.
아, 좀 잘 좀, 어?
어? 어?
빌랑의 진겜 명겜!
<laughs>
빌랑이 좋아하는 진겜 명겜!
진게 몇 개? 아니 이거 이제 아니에요.
네.
이거 이거 더 있어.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니에요.
네.
제가 제가
몰라, 저리 있어라!
네. 그런데 이 congratulation이라는 이 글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다 깼는데 축하합니다. 축하는 뭘 개풀이에 감사합니다로 바꿔야죠. Thank you로 바꿔야죠. 무슨 소린지 아시겠습니까? 이거 다 깼는데 축하합니다. 어이구, 내가 만든 게임을 다 깨셨네요. 내가 만든 이런 위대한 게임, 내가 만든 이 높이 사는 게임, 이거 막 황제 교황들이 할 만한 이런 게임을 당신들 깨셨으니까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야 돼. 제 게임을 해주셨으니까 감사합니다. 그것도 무려 끝까지 해주셨으니까 막 넙죽 절하는 거 막 뭐 자기가 뭐 된 거 마냥, 자기가 무슨 뭐 어디 황제가 된 거 마냥, 막 자기가 한 나라를 다스리는 거 마냥, 자기가 무슨 석유 생산지를 막 자기가 발견한 것 마냥 무슨 congratulation을 적어놔. 어, thank you를 적어놔야지. 아유. 그래서 제가 드릴 가격은 천 원으로 하겠습니다. 네, 무려 천 원씩이나. 예, 제작자분과 전화통화 연결이 되어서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정령이에요.
네, 어,
저 누군지 알아요?
네,
아는데 이런 게임을 못해! 죄송합니다. 저도 모르게 흥분했군요. 아, 일단 이성을 좀 되찾고, 제가 알기로 감정가를 이만 원을 부르신 걸로 아는데 맞아요?
어, 이때까지,
지금 맞냐고 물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지?
네?
난 천 원 불렀어, 감정가.
어, 이때까지 천 원 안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예, 그런데 제작자님, <clears throat> 예, 여기에 Good Luck이라는 스테이지가 있던데 Good Luck 스테이지 뭔 스테이지인지 기억하세요?
네, 네,
Good Luck 스테이지 뭔 스테이지인지 기억하세요?
네.
개념 있어요? 생각, 생각이 있으면 그런 스테이지를 만들지 말아야죠. 왜 만들었어요 그거? 솔직히 그랬지. 아, 스테이지는 뭔가 추가를 해야 되겠는데 뭔가 스테이지를 추가할 것은 없고 뭔가 아이디어는 떠오르지 않고, 그렇다면 운빨로 하는 스테이지 하나 넣어놔야지, 사람들이 깼을 때 뭔가 성취감이 느껴질 만한 그런 스테이지 하나 넣어야지 이러면서 넣었지.
네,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거기서 죄송하다고 인사하시면 제가 나쁜 놈이 되잖아요. 제가 나, 절 나쁜 사람으로 만들지 마요. <laughs> 예, 감사합니다.
못했어요.
통화에 응해주셔서.
네, 수고하세요.
네, 게임 재밌는 거 많이 만들어주세요.
네.
네, 통화가 끝났습니다. 네, 물론 이런 게임은 정말 솔직히 말하면 누구나 노력을 한다면 만들 수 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누가 봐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게임을 취미로 만들 만한 그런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네, 이런 거를 참 재밌게 만들어주시는 미카 씨에게 일단 박수를 보냅니다. 대정령의 진게임 명게임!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쉽지만 여기까지이고요. 대정령의 진게임 명게임은 대한민국의 아마추어 게임 제작자분들을 응원합니다. 모두 열심히 하세요. 굿바이.
아, 대정령의 진게임 명게임 하이라이트 장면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전 아주 재밌게 봤습니다. 왜냐고요? 다 내가 깼잖아요. 방금 화면에서 확인했죠? 다 내가 깨요. 지난주 하이라이트 때도 보면은 오락실에서 웃기는 게 나밖에 없어. 막 어? 축구공 차고 막 일, 이, 삼 그거 다 제가 하는데 여기서도 역시 제가 주인공이네요. 대정령 씨는 뭐 하는 게 감정 까매기고 막 애들한테 화내고 아유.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대정령의 진게임 명게임 아직도 이 부가 남아있다는 거. 이 부에도 또 다 내가 깰 거예요 아마. 아, 보지 않아도 알아요. 안 봐도 비교입니다. 다들 채널 돌리지 마시고 채널 고정!